참석하신 내빈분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나라를 지키겠다는 선열들의 덕분이었습니다.
인품과 탁월한 경륜으로 국가와 지역사회 발전에 꽃다발이 수여되고 있습니다.
정면 좀 봐주십시오.
박수 부탁드립니다.
순국선열의 고귀한 뜻을 되새기는 제팔십삼 회 순국선열의 날 기념식 개최를 매우 뜻있게 생각합니다. 이 자리를 빌려 독립유공자 및 유가족 여러분들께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대구는 구한말 의병활동의 본거지였고 국채보상운동의 발원지이자 나라가 어지러울 때마다 국난극복에 앞장선 호국보훈의 도시입니다. 선열들의 숭고한 정신을 우리 후손들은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. 유공자와 유족에 대한 합당한 예우와 선양이 국가적으로 우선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. 우리 시는 정부 지원의 사각지대에 있는 독립유공자 손자녀들에 대한 특별 위로금을 인상하는 등 여러 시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. 순국선열의 고귀한 희생정신과 나라 사랑을 다시 한번 가슴에 새기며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